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둑마스터입니다. 오늘은 집이 보이는 바둑 2 두 번째 책인 넓은 곳 찾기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여러분, 바둑은 무엇이 많으면 이긴다 그랬죠? 네, 집이에요. 꼭 내가 차지하는 공간, 땅이 바로 집인데 한번 넓은 자리가 어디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여기 보면은 흑집이 이렇게 지금 나 있어요. 얘는 잡혔죠? 얘는 잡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흑집이 나 있다고 봐요. 백집은 이렇게 나 있죠? 네. 그러면 우리는 넓은 자리를 찾아야 되는데 이 빨간 데가 넓어요? 파란 데가 넓어요? 파란 데가 넓죠? 그럼 이렇게 동그라미 치면 된답니다. 어때요? 간단하죠? 네, 그럼 한번 본격적으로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고! 자, 어디가 넓은 네모 안에 동그라미, 여기 빈 땅이 있어요. 이렇게 비어있는 땅. 어디가 넓죠? 네, 이쪽이 넓죠? 그럼 가운데 이렇게 동그라미 치면 됩니다. 그래서 이쪽 빨간 네모하고 여기 파란 네모가 공간이 넓은 곳을 여러분들이 찾아서 이렇게 동그라미 치면 되겠죠. 자, 이제부터 흑집이 어떻게 돼 있죠? 흑집은 이렇게 돼 있네요. 백집은 이렇게 선을 이어가지고 끝까지 구석까지 이렇게 줘주면 여기가 백집이에요. 그럼 넓은 곳은 빨간 데보다는 파란 데가 넓죠. 그래서 여기 동그라미를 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둑은 이렇게 넓은 곳을 잘 봐야지 정말 멋있게 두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흑집 뒤 이렇게 흑집이 있고요. 백집은 이렇게 있네요. 그 넓은 곳은 어디인가요? 네, 파란 네모가 더 넓죠? 빨간 네모보다. 그럼 파란 네모 가운데 이렇게 동그라미 치면 됩니다. 자, 다음 페이지. 자, 여기는 백집 이만큼 날려고 해요. 얘는 잡혔고, 흑집은 이렇게 나기가 쉽겠네요. 그래서 넓은 곳은 네, 파란 곳이 조금 더 넓네요. 네, 다음 문제는요. 흑집이 이렇게 나 있네요.
백집은 이렇게 나 있고요. 그럼 넓은 곳이 어디죠? 네, 빨간 데보다는 파란 데가 넓죠? 그래서 파란 데 동그라미를 치면 됩니다. 그래서 바둑은 이렇게 돌이 아무도 없는 이 비어있는 땅을 누가 잘 차지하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꼭 여러분 넓은 곳, 좁은 곳, 넓은 곳이죠? 이렇게 넓은 곳에 동그라미 하세요. 자, 이것도 비어있는 넓은 곳이 있고 이쪽은 넓지 않죠? 이쪽부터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자, 벌써 다음 페이지. 자, 넓은 네모 안에 동그라미 하세요. 이쪽 빨간 데는 아우 좁아 좁아. 파란 데는 <gasps> 넓다. 그러니까 어디에 동그라미 해야 되는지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도 이쪽이 넓은지 넓은 곳을 잘 찾아서 동그라미 해보세요. 그래서 돌과 돌이 없는 그런 곳이 넓은 곳이랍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넓은 곳에서 뛰어놀고 싶잖아요. 좁은 곳은 재미없어. 넓은 곳에서 친구들과 재밌게 한번 뛰어놀아 보세요. 바둑은 이렇게 이 넓은 비어있는 넓은 땅을 차지하는 거랍니다. 자, 끝났네. 여러분 대단히 수고했고요. 이제 보너스 퀴즈 문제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하트를 완성해야 돼요. 하트를. 이렇게 하트가 지금 완성이 되고 있는데 이랑 똑같은 모양이 나와야 되는데 끊겨 있습니다. 그럼 얘를 연결하려면 이쪽에 두면 되겠구나. 이쪽도 이렇게. 여기가 가장 쉽게 만나는 곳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동그라미를 그려주면은 뭐가 완성이 됐어요? 하트가 완성이 됐습니다. 여러분 사랑해요. 네, 오늘 대단히 수고했고요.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